서브를 넣는 사람이나 서브를 받는 사람이나 라켓에 공이 맞는 순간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초급자일수록요. 서브를 넣는 순간 자꾸 보면서 정확하게 맞추다 보면 라켓에 맞는 순간 아, 이 서브는 들어갔어 확신이 들 때까지 계속 봐야 됩니다. 그리고 서브 리시브는 확신이고 이런 건 없습니다. 사람마다 회전이나 스피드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끝까지 맞는 순간을 봐야 됩니다. 선수들이 시합 영상에서 보면은 최대한 몸을 네트 가까이 낮춰서 공이 맞는 순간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리시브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세를 낮춰야 되고요. 테이블이 낮기 때문에 자세를 많이 낮추셔야 되고요. 시작하는 맞는 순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이 서브가 어떤 서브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그걸 심지어는 알더라도 사람마다 회전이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곤란을 겪을 수 있는데 심지어는 그조차도 하지 않는다면 리시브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알아도 하기 힘든 것인데 모르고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